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기온은 뚝 떨어졌고요. 사천이 영하 7도, 창원 영하 4도, 진주는 영하 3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낮 기온도 어제보다 1, 2도가량 내려가면서 막바지 한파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추위 속에 눈구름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1cm 미만의 적설량을 기록하겠고 굵직한 눈은 아침 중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연일 북쪽에서 내려오는 고기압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현재 상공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을 타고 대기가 메말라가면서 현재 창원을 비롯한 내륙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이어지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입니다. 김해 영하 4도, 밀양은 영하 8도까지 떨어지면서 공기는 확연히 차가워졌습니다. 한낮에는 통영과 거제 4도, 창원과 김해 3도로 평년보다 5, 6도가량 낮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공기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진주 영하 3도, 사천은 영하 7도로 떨어졌고 낮 기온은 남해 3도, 산청 1도, 거창 0도에 그치겠습니다. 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물결은 최고 5m로 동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최저기온이 영하 4, 5도 안팎에 머무는 만큼 수도가 얼지 않도록 동파 방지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